이번에 할 게임은 바로 Feed the Head, Feed the Head라는 2007년에 나온 오래된 게임이고요. 머리에 어떤 먹이를 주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시작해볼게요. 뭐지? 누르는 건가? 뭐야? 에? 뭐지? 다시 먹여? <laughs> 뭐야. 어? 이거 뭐지? 코를 이렇게, 헉! 먹어봐. 먹어봐. 어? 이 떼기만 할 수 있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엄마 눈을 떼보자. <laughs> 먹을래? 코를 한번 더 떼봐. 어? 코 모양이 달라져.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건? 여기다 넣을 수 있나? 안 되네. 잠깐만, 여기 딱 기다려. 다른 거 없나? 어? 뭐야 이게? 어? 어? 뭔데? 뭐야? 뚜껑 열었어. 그리고 집어넣어! 안 돼! 나 이거 눈알 집어넣어 볼래. 기다려! 아! <laughs> 그러게요. 이게 힐링 게임이 아닌데? 어? 뭐야 이거? 뭐지? 똑똑. 똑똑. 다시 끼워줄게. 어? 뭐야? <laughs> 아니, 이걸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입을 벌려. 또 뭐 없나? 코를 떼서 다른 걸로 만들어보자. 어? 뭐야? 뭐야? 엥? 뭐야? 꽃이 왜 나와?
눈알 뭐 안 되나? 눈알은 어디다 쓰는 걸까? 또 떼볼게요. 딴 거. 어? 어? 어, 뭐야? 먹을래? 자? 뭐야? 뭔데? 에? 먹을래? 자. 왜 먹지를 못하니? 아, 근데 이거 되게 오래전에 나온 게임이거든요? 신기하다, 게임이. 아, 저게 말이랑 뭐야, 악어인가? 뭐지? 아, 나 이거 먹어봐. 자. 자. 자, 울지 말고. 이게 눈이 이게 눈이 없어가지고 눈인 줄 알고 먹는 건가? 코끼리. 자, 이것도 먹어봐. 자. 뭘까? 뭐야? 돼지인가? 뭐지? 아, 뭘까나 이건? 에? 뭐야, 사람 먹었어. 잠깐만. 이것도 먹어볼래? 아, 냠냠. 오리 소리 난다, 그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게 대체 무슨 의미지? 내가 먹여줄게, 그냥. 아. 이건 살짝 로봇. 아, 이거 먹어봐. 아. 뭐야, 이게? 엥? 우와, 잠깐만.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또 먹여봐야겠다. 이 상태에서 먹이면 어떻게 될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이것도 먹여보자. 블루베리 맛. 응? 뭐야 이게? 색깔 맞춰볼까? 별거 없네? 끝이야 이게? 버블티. <laughs> 버블티. 이거 먹어보자. 저 버블티 안 좋아해요. 뭐야? 우와. 뭐야? 아, 이런 식으로. 우와! 잠깐만. 어? 아까랑 다른 패턴이야. 내가 예쁘게 깎아줄게. 여기랑 여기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예쁘다. <laughs> 이게 근데 무슨 의미지? 이게 어렵다. 이거 다시 다 깎아볼까요? 냠냠. 내가 코 예쁜 걸로 바꿔줄게. 아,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 그죠? 예쁜 헤어스타일로 만들어줄게. <laughs> 네, 이렇게 하고 <laughs> 이거 썸네일 이렇게 하고 끕시다. 이렇게 하고 끌게요. 네.